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좋은 소식이 있죠? 네, 네.
네네네.
<laughs> 드디어.
저희가 구독자를 천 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네, 정말 <laughs> 좋은 일이죠.
네네네.
네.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죠.
네, 맞아요.
네, 구독자 천 명 감사 이벤트로 저희가 작은 세미나를 이제 구월 이십칠일 토요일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저희 시드니에 있으신 분들밖에 못 오시겠지만 저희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제 저희가 열 시 반 정도에 오시면 저희가 맛있는 다과랑 음료랑 준비해 놓을 예정이고요.
네. 음, 음,
저희가 이제 삼십 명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음.
혹시나 삼십 명이 넘어가면 저희가 인원 제한이 <laughs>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럼 가능하면 빨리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큐알 코드 있으니까 큐알 코드로 구글 폼 작성해 주셔서 질문도 좀 해주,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그 시간을 좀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네네. 네네.
거기에 부동산 광고 이런 거 없습니다. 네, 광고는 일도 없고요.
네네. 그 부동산 에이전트 분들은 안 오시고요.
네.
저희 둘과 이제 인리치에서 이제 모기지 전문 모기지 브로-, 융자 브로커님들만 참여할 예정이니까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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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융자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미리 질문 남겨주셔도 되고요.
음, 음, 음.
네. 오시면 일 대일로 이제 프리미엄 컨설팅도 가능하니까요.
아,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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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세미나 주제를 결정하다가 아무래도 저희가 시월 일일부터 이제 First Home Buyer Scheme이 조금 더 확대가 되기 때문에 그거에 관련해서 저, 저희가 최대한 많이 얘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음. 음, 음, 음. 맞아요. 네, 네. 음. 어, 저희 유튜브 그 하나 에피소드 중에 First Home Buyer 그 scheme에 대해서 했던 게 워낙 그 반응이 좋았기 때문에 안 그래, 아무래도 예, First Home Buyer 분들을 위해서 한번 해야겠다.
네네. 음. 음. 네네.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대상이 집이 없으신 분들, 네, 그래서 이제 집을 구매하려고 관심 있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니까요.
네네. 음. 네네.
그 분들은 좀 참여해 주시고요.
네네.
어, 추후에 이 반응을 좀 보고 <laughs> 괜찮으면 이제 중급자, 네, 네, 이제 좀 집이 있고 뭐 이제 다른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따라서 다른 주제를 가지고 한번 또 한번 세미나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네. 있으신 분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옥션 리서치 보고 이제 좀 깜짝 놀랐죠.
네, 와, 너무 핫했어요.
네, 지금 음, 맞아요.
네, 저번 주에 진짜 뭐 엔에스더블유는 칠십팔 퍼센트, 사실 팔십 퍼센트 되면 그거는 뭐 완전 불장이라는 hot market으로 보고 있는데, 사실 칠십 퍼센트만 넘어가도 셀러 마켓이라고 보이는데 팔십 퍼센트 넘어가는 순간 정말 그거는 뭐 그냥 시장에 내놓자마자 팔리는 수준이 돼버리거든요.
완전 불장이죠. 음, 네네. 네네. 음, 맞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뭐 옥션, 옥션으로 보통 엔에스더블유는 내놓죠. 보통 세일즈 안 내놔요.
네네.
네, 왜냐면 이제 옥션 붙으면 가격이 천차만별 올라가게 되니까.
네네. 네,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네.
네, 근데 이제 눈여겨봐야 될 게 어, 브리즈번이 육십 퍼센트대에서 지금 칠십육 점 오 퍼센트까지 다시 올라왔습니다.
음, 네.
네, 올라왔고 어디죠? 멜번도 칠십삼 점 이, 대부분이 다 칠십 퍼센트대를 넘겼고요. 뭐 의미 없는 퍼스라고는 하지만 어쨌든 칠십이 점 칠 퍼센트, 타즈메니아 한 건이긴 했지만 백 퍼센트.
네네. 네네.
네, 옥션 비율이 좀 적은 동네라 이거는 의미가 없긴 하지만요.
네. 음. 음.
네, 지금 의미 있는 엔에스더블유, 그다음에 퀸즐랜드, 어디죠?
네, 멜번도 조금 많이 핫했던 것 같아요.
멜번, 네, 빅토리아 뭐 핫했고, 음, 음, 음.
천백 건 중에 팔- 네, 팔백팔십팔 건이니까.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전국 평균 칠십오 퍼센트니까 역대급으로 가장 높은, 네, 맞아요.
네. 네, 정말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주에도 제가 옥션 영상 하나 올려드렸는데 그 이후에도 제가 몇 개 더 참여를 같이 고객님들이랑 했는데 정말 핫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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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어땠어요? 네. 음, 음, 음.
저희 이제 재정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 저희가 이제 목표를 세우고 가죠.
음, 음, 음.
항상 말씀하신 것처럼 첫 번째 목표, 네.
그쵸, 그쵸. 음.
그 진짜 영끌에서 한 번 더 두 개 정도를 가, 마음에 가지고 갔는데 고객님이 같이 가고 이제 옆에 온 고객님, 고객이 아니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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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bidder 하시, 참여하실 분이랑 살짝 살짝 얘기하면서 얼마 정도 생각하니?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보다 훨씬 높은 금액을 마음속에 가지고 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음, 음, 음.
그리고 네네, 이번엔 버우드 쪽 갔다 왔는데 이제 이 점 일 시작이었는데 결국엔 이 점 칠까지 올라가는.
버우드 쪽 갔다 오셨죠, 이번에? 네네네네. 음, 음, 음. 음. 아, 뭐 버우드는 그 정도는 그래도 이 점 칠이면 나쁘지 않은 가격에 구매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좀 땅이 좀 크고 좀 좋은 집이긴 했는데 그래도 만약에 이 정도 불장이 아니었으면 저희가 생각해 이 점 사나 이 점 오 정도면 그래도 살만하다 싶었는데 이제 이 점 칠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네, 이제 비딩에서 멈춰 멈추고 구매를 못 하게 됐는데 그거 말고도 저희가 세이브 해놓은 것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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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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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있죠.
이제 리얼에스테이트닷컴이나 도메인에 저희가 이제 마음에 드는 걸 세이브하는 걸 이제 일요일 날 저녁에 result가 올라오는 걸 많이 봤는데 아유, 굉장히 많이 옥션가보다 한 삼, 사십만 불 정도는 더 비싸게 시드니는 지금 팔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지역을 옮기고 있습니다.
있죠. 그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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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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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왔다. 음, 음, 음.
<laughs> 네.
<laughs> 근데 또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옥션 시작가는 사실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음, 네.
네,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참여하게 하기 위해서 가이드를 조금 낮추고 그렇게 이제 뭐 유인하는 예, 그런 컨디션이기 때문에 네, 그, 네, 전략이죠.
맞아요. 음, 음, 네. 그런 기사도, 네, 그런 기사도 최근에 나왔던 것 같아요. 네, 전략 중에 하나라고.
그래서 크게 의미는 없고, 그래서 옥션 하실 때 자신감이 되게 중요해요.
네,
네, 그때 제가 뭐 다른 에피소드 저희 전에 많이 찍었던 거 제가 옥션에서 승리하는 방법 뭐 여러 개 올려드렸는데 사실상 지금은 너무 hot market으로 돌아섰기 때문에 그 전략도 조금은 힘들어요.
네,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음.
그래서 정말 이기셔야 됩니다. <laughs> 지금은 조금 분위기가 네, 최대한 하실 수 있는 만큼까지 해야 자기 마음에 드는 걸 살 수 있는 분위기가 돼버렸고요.
<laughs> 음. 그쵸. 마음에 들면 그냥 질러야 됩니다. 뭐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네, 네,
근데 제 생각에 앞으로 더 할 것 같긴 해요. 예, 왜냐면 first home buyer들이 이제 덤벼들 수 있는 게 일 점 오까지 이제 쉽게 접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전에는 그 전에는 사실 접근하기가 쉽지 않았죠.
네, 네. 음.
왜냐하면 price cap이 있었고, 네, 제한이 있어서 했는데 지금 고연봉자들 분들이 이제 뭐 stamp duty를 내더라도 당연히 그렇게 접근하는 게 좋다라는 생각에 아마 접근이 점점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네, 맞아요. 음. 네, 들어오겠다. 음, 네.
그만큼 hot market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정말 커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도 사실 auction clearance 뭐 그렇게 되면서 칠십 퍼센트대가 넘어갔는데 아마 시월에는 음, 더 하지 않을까요?
음. 음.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어쩌면 셀러들이 집을 안 내놓으려고 할 수도 있어요.
음.
네, 조금 더 어, 두고 보자, 두고 보자.
네, 조금 더 올라오면, 음.
그러고 이제 판매하려고 하는, 아니면 음, reserved price를 워낙 높여, 높여버리던가, 아니면 그 금액 이상 되지 않으면 나는 팔지 않겠다 하고서는 그렇게 접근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팔려고 계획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호재죠. 네, 네, 네.
그쵸. 네, 이제 판매려고 하시는 분들은 시장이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지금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판매를 하시면 좋은 수익을 거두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네. 네. 엔에스더블유 버우드 그때 갔다 오신 건 그랬고, 사실 고객분들에서 퍼스 고객님도 또 연락 오셨었잖아요. 왜 퍼스 시장을 좀 알려주셨어요.
네, 맞아요. 네.
네.
이제 퍼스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마켓이 리스팅이 되면 이제 며칠 안 됐는데 연락을 하면 이미 under offer 혹은 under contract이 벌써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어, under contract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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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거의 마켓에 내놓는 즉시 뭐 팔리는 상황이라서 조금 주춤하다가는 바로 매물을 놓치는 경우가 많고, 아무래도 이제 마켓이 매물이 다른 지역보다는 조금 적기 때문에 좀 그런 것도 있고, 약간 퍼스도 지금 FOMO 현상이 굉장히 심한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렇죠.
네, 지금 못 사면 다- 다음 주는 더 비싸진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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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구매자 심리가 작용해가지고 조금 조금 비싸게 팔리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 내용들이 이제 엔에이비 이제 구월 오일 날 기사에서 찾은 내용들인데요.
음, 음, 음. 네.
이천이십이 년 이후 첫 네, 사십 퍼센트를 달성했다고 하는데, 제가 생각하기엔 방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First Home Buyer Guarantee Scheme이 시월 일일부터 또 시행 예정인데, 원래 기존에도 스킴이 있었잖아요.
<laughs> 네, 네, 네. 음. 맞아요. 음. 있었어요.
근데 이제 소득 제한도 있었고 주택 제한도 있었지만 이제 시월 일일 되면 이제 그분들까지 또 참여를 해서 예, 경쟁이 심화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들이 많아서 원래 기존에 조건이 됐던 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가승인을 받고 네, 마켓에 진출을 하는 걸로 지금 분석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흠. 참여를 더 많이 수밖에 없으니까. 음. 음흠. 지금 네, 빨리. 네. 아무래도 예상하기를 그때가 되면 더 치열해질 테니까 집값이 더 오를 거고 그러면 구매가 힘들 것 같다.
음,
이제 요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요.
네네. 맞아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뭐 엠큐에서 진행한 버스 투어 이제 그걸 다녀왔는데 레픽턴 오스트랄 어떻게 보면 어 이십칠 년 뭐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요때 settle되는 매물이기도 하고 하우스 아니 regi, land registered 되는 매물이기도 하고요.
음, 네, 내년 후, 네.
어, 그러면서 이제 house land package긴 한데 원 포인트 투에서 원 포인트 쓰리 정도더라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시드니에서 쓰리 bed 가격, 그러니까 three bed unit 아파트 이런 가격으로 어쨌든 거기는 하우스를 좀 접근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에 좀 관심이 많으셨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서 대부분이 좀 젊은 연령대보다는 오히려 좀 아버님 어머님 때, 예, 그 세대들이 많으셨어요.
네네. 음. 자녀들을 위해서.
네, 그러면서 자녀들을 위해서, 자녀들이 오히려 집 사는 거에 관심이 없다, 예, 포기하려고 그러고, 그러다 보니 내가 나서서라도 이제 deposit을 좀 도와주든 뭐 하면서 계약을 하려고 왔다.
음. 음. 네. 네네. 좀 도와주시고. 음.
그러면서 이렇게 상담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사실 어제도 그래서 저녁 늦게까지 제가 상담을 했거든요.
네네. 네네.
네, <laughs> 찾아오셔가지고 아드님을 위해서, 예, 둘째 아드님을 위해서 이제 그거 해주, 해드리, 해주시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음. 네네.
네, 저는 요즘 정말 first home buyer 직접 뭐 젊은 연령대보단 확실히 부모님들 연락을 되게 많이 받고 있어요.
음. 음. 네.
네.
뭐 당연한 것 같아요. 일단은 뭐 통계치를 보면 뭐 하우스를 살려면 십몇 년을 모아야 deposit이 모이고.
음. 음. 그렇죠. 십삼 년이었던가요?
<laughs> 네, 십사.
뭐 저 통계로 뭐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네, 네, 이제 뭐 평균 가격에 뭐 십삼 년을 모아야 deposit을 모으니까 젊은 이제 뭐 이십, 삼십 대 분들 사회에 나오신 초년생 같은 경우는 집 사는 게 두려운 거죠.
음, 음, 음. 너무 힘들죠.
이제 deposit을 모아야 되는 게 부담이 있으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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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이 조금 움직여 주시면 이제 deposit만 도와주시면 그래서 집을 구매해서 살 수가 있으니까 부모님들은 이미 경험을 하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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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그럼요, 그럼요.
집이 얼마나 빠르게 오르고 이 자산 가치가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아마 이제 조금 이제 거의 은퇴를 앞두신 부모님들, 자녀 다 키우신 분들을 많이 도와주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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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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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음. 어찌 됐건 지금 이렇게 시장이 좀 핫, 하다 하더라도 너무 그냥 보지 않고 무조건 구매하시는 거는 저는 좀 반대고요.
음, 네네.
그래도 따질 것 따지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포모 현상은 반드시 피하셔야 되고요.
맞아요. 음.
내가 조급하면 항상 악수를 두게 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사실 너무 조급해서 집을 그때 덜컥 샀던, 뭐 물론 마음에 들긴 했습니다.
네.
마음에 들긴 했는데 그냥 그 주변 시세나 이런 거 생각을 안 하고 샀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내 집이 되려면 내 집이 되더라고요.
음, 네. 네네.
운명, 운명이 있어요.
네.
이 집 딱 들어가 inspection 하는 순간 아, 이 집이 내 집이 될 것 같다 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 네네.
그러, 그렇다 하더라도 좀 천천히, 예, 신중하게 좀 봐, 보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음.
너무 급하지 않게.
네네.
네, inspection 같은 거는 꼭 하시고요.
네네.
네, 지금 당장 뭐, 뭐 얼마가 오를 것 같다 그런 거에 휩쓸리지 마시고 조금, 조금은 좀 가라앉으신 상태에서 어, 아니, 아니면 뭐 다음에 사면 되지, 이런 마인드로 다른 집 찾아보면 되지, 네, 이런 마인드를 조금 한 번 더 되새기시면서 네, 포모 현상을 좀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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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융자를 전문적으로 하지만 저희도 이제 부동산 개인적으로는 부동산 투자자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뭐 개인적으로 좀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시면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그런 것도 조금 안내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렇죠. 네.
이제 좀 헷갈리시면 어, 스탬프 듀티 면제가 되나요, 안 되나요?
음, 음, 음.
이런 거 누구한테 물어보시기 좀 곤란하다. 그럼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찾아서 또 안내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Enrich Group의 팀장 신동혁, 감사합니다.
브라이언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